정말 아주 특별한 구독자님을 만나러 왔거든요.
부산 소속 시각 역도 선수 박수환이라고 합니다.
이제 스쿼트, 벤치, 데드의 자세를 부족한 부분은 제가 조금 조언을 해드리는 정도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운동을 시작해봅시다. 제가 수환님 선물 준비했어요. 탄마.
탄마요?
네, 액체 탄마.
아유, 아, 감사합니다.
네.
드립니다.
<laughs>
이번에 200kg 찍겠습니다.
오, 오늘도 한번 써봐요.
네네.
네.
옷
어디 잡아요? 여기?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여기가 그거거든요. 이제 까칠한 부분이 여기예요 지금.
그 까칠한 부분, 네, 거기 싸움.
거기 딱 그냥 표시만. 스모로 해요? 컴벤으로 해요?
본셋은 스모로 해요.
워밍업은 컴벤으로 해요?
네네네.
네, 워밍업 해주세요. 에렌님은 스모 못하죠?
아, 저는 스모 안 해봤어요.
<laughs> 구경꾼.
어,
<laughs>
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Good good. 자, 이거 일단 다리를 바벨에 바짝 붙이고 손이 닿을 때까지만 앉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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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앉으면 이제 거기서 이렇게 들면 몸이랑 팔이랑 되게 가까워져요.
네. 네네.
원래 하던 거보다.
더 가깝게?
네.
네. 지금 이게 됐네?
그러니까 나와봐요. 나와봐요. 바벨에 발을 이렇게 넣어, 살짝 넣어.
네.
최대한 붙여요. 몸이랑 바벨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해서 시작하면은 몸이랑 팔이 가까워져서 moment arm이 줄어가지고 힘 손실 없이 더 들 수 있어요.
다리를 좀 더 벌려야 할까요?
그거는 편한 대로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면 무릎 아플 수도 있어요. 너무 벌리면. 가동 범위 훨씬 짧아졌죠? 근데 너무 벌리면 이제 단점은 무릎이 좀 아플 수 있어요. 그리고 들 때 앞으로 잠깐 쏠렸어요.
네.
살짝 뒤로 줘야 돼.
네.
그래서 팔이 수직되게 만들어야 돼요.
네.
위에 올려볼까요?
130?
30이요?
네.
스탠스는 불편하면 원래 하던 대로 하는데 최대한 목적이 뭐냐면 스모는 팔이랑 몸이 가까워지는 게 목적이고 수직으로 떠야 돼요.
네. 네.
에렌님 한번 보여줄래요? 데드?
제가요?
네.
스모를요?
스모 해볼래요?
저는 스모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 스모 해봐요. 다리를 좀 벌리고 뭐 평소 스탠스보다, 그리고 손은 약간 안쪽에 잡으면 돼. 얘를 수직으로 만들면서 드는 거야. 네, 들어요. 이게 또 앞으로 쏠렸잖아요. <laughs> 팔이 항상 수직되게 해서. 그래서 팔이 긴 분들이 유리해요, 데드는.
아, 그쵸. 팔 짧아가지고.
저도. <laughs> 위로 떠. 그렇지. 어때요? 원래 하던 거에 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손을 조금 좁혀도 괜찮아요. 근데 원래 데드를 잘하니까.
네.
몇 할까요, 이제?
150 가보죠. 150.
<laughs> 저 계산이 어려워. 데드 엄청 잘해요.
아, 그래요?
응, 체중 대비해서 3배?
어.
오케이.
나이스.
팔이랑 몸이 되게 가까워졌어요. 근데 이제 벨트, 제가 벨트 차는 꿀팁 알려드릴까요?
네. 네네.
처음에 차면 얘가 가죽이 두껍기 때문에 아파요, 리프팅 벨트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차냐면 차고 이렇게 엄지를 여기다 넣어요, 벨트 안에. 그리고 앞에만 내려요.
네.
차고 엄지를 넣어요.
네.
넣고 앞에만 내려.
이렇게요?
응, 앞에만. 허리는 차져 있고 앞에 살짝 내려가는 형태가 돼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아.
네.
그렇게 차면 여기 갈비뼈도 안 걸리고 안 아파요. 그냥 허리는 잡아주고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차요. 프로그램 하시는 거 있어요?
네. 월화는 스트렝스하고 목금토는 근비대식으로 수요일 쉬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프로그램도 한번 제가 짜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스트렝스.
프로그램은 잘 짜요. 에렌님도 드릴까요?
아, 저도 짜주신다면 한번.
두 분 제가 파워리프팅 대회를 내보내겠습니다. 자, 이제 네.
네, 해볼게요.
아, 이거 수아님이 밤에 이제 바벨 들 때 살짝 최단 구간에서 급한 경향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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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그렇죠.
네, 그러면은 발을 조금 더 지그시 눌러야 돼요. 이게 약간 병따개처럼 하는 건데 병따개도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 그냥 뿡 빠지잖아요.
아, 네. 네. 네네.
그것처럼 얘를 지그시 누르고 있으면 얘가 살짝 들려요.
네. 네.
요만큼 들릴 때가 있어요. 그때 갑자기 확 일어나는 거예요.
아, 여기다 이제 힘 다 주고 살짝 들렸을 때 빠르게.
네, 그때 팍 일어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들릴 때까지는 지그시 눌러야 돼요.
네.
왜냐면 최대 힘이 도달하려면 0.4초경이 걸려요.
네.
그러면은 그냥 팍 잡아채면 0.4초에 도달하지 못하잖아요.
네네.
그냥 그거 기다려야 돼요.
네.
그래서 더 지그시 땅을 누르고 약간 병따개 뽑듯이 딱 들면 팍 일어나. 자, 이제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보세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다운! 데드는 이제 나무랄 할 게 없어요. 원래 잘 하시던 거라.
체감이 평소보다 너무 힘들어서
네. 오늘은 좀 그럴 거예요. 왜냐면 벤치에서 <laughs> 모든 걸 다 썼어. 네, 오늘 이렇게 같이 뭐 운동도 할 겸 뭐 서로 이렇게 소통도 해봤는데 후기 어떠세요?
너무 재밌었고 평소에 몰랐던 거 많이 배워서 너무 좋았습니다.
에렌님은 후기 어떠신가요?
아, 저는 이제 항상 이제 크로스핏만 해오다가 이런 파워리프팅식 훈련을 하니까 너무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특히 벤치프레스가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와.
저도 벤치에서 너무 힘을 다 빼가지고.
그러면 수아님은 앞으로 이제 목표가 어떻게 되실까요?
<laughs> 제가 어찌됐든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시각역도 선수뿐만 아니라 일반 파워리프팅이나 이런 편견을 좀 깨고 도전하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어서 이토끼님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일반 파워리프팅도 도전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 혹시 유튜브 채널 있지 않아요? 두 분 다?
저는 이제 LNTV라고 해서 이제 크로스핏을 제가 하는 모습 그리고 크로스핏이 뭔지에 대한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자 개설을 했어요. 크로스핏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네, LNTV 채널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아직 뭐 영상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지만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서 채널을 만들긴 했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우리 수아님이랑 저랑 이렇게 운동 소통도 좀 하고 제가 프로그램도 드릴 거라서 성장하는 모습들을 공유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할게요. 하나, 둘, 셋. 깡초!
깜짝!
깡총!
<laughs>